사업으로 오엘이디 및 태양광, 그리고 이차전지 열처리 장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대비해서 매출액은 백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 쉘터입니다. 어, 제가 지난주 후반부터 이제 미증시나 우리 국내 증시 시장이 좀 급하게 올라온 만큼 이제는 추가 상승보다는 이제 당연히 조정을 좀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밤사이 미국은 뭐 시장을 이제 고가에 올려두고 짝이라도 한 듯이 유월 금리 인상 확률 상승과 소비지표 부진에 따른 침체 우려가 번지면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뭐 이미 시장에서 부채 한도 협상은 당연히 될 거다 이렇게 거의 확실시 되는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이제 뭐 상승이 나오고 방정은 다 따로, 따로 놓고 막상 이제 표결 날짜가 다가오니 불발 우려감도 다시 생기면서 이 또한 하락 트리거로 작용 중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우리 증시는 사실상 타결이 되든 안 되든 이런저런 빌미를 토대로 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진 시장이고요. 전체적으로 좀 위험 지표들이 하방을 가리키고 있는 만큼 더더욱 조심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다만 이런 장에서도 갈 종목들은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어, 이런 시기일수록 리스크 관리, 포트 수익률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종목 선별과 타점은 당연히 중요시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정도로 체크를 좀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도 제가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 그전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난주 제가 개인 종목 가지고 계셨던 분들 많은 뭐 금양 브리핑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지난주 주초부터 갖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정리하시는 게 좋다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뭐 이미 몽골 엠오유 건에 대한 기대감은 너무 좀 충분히, 어, 이제 반영이 된 주가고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은 자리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미 말씀드린 손절 라인을 이탈하고 오만 원이 깨진 순간, 어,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았었는데 그리고 주-, 실제로 말씀을 드렸었고 어떻게 됐죠? 처음 이제 손절 권유 드렸을 때 오만 오천 원에 있던 주가가 오만 육천 원 딱 한번 찍더니 순식간에 이제 하루 이틀 만에 오만 원을 이탈하고 사만 육천 원까지 이제 이탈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지금은 간신히 여기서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사실상 지난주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보다 이미 십오 퍼센트 이상은 주가가 빠진 상태고 이제 와서 손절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말씀 주시는 분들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저는 이보다 더 강력하게 손절을 권하기 힘들 정도로 매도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럼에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좀 냉철하게 말씀을 드리면 손절 타이밍 놓치셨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떨어질 대로 떨어지고 뭐 엠에스시아이 불발 난 거, 어, 지수편입 불발 난 거 십이 일에 났고 오늘 확인 사살 맞았고 지금은 오히려 저점에서 어, 매도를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어, 그런 날에 이제 손절 타이밍을 잡는 게 좋을 수밖에 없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뭐 구만 원에 갖고 계신 분도 있은 반면 오만 원에 갖고 계신 분도 있고 뭐 육만 원에 갖고 있는 분도 있고 그리고 뭐 현금 비중이 여기에 몰빵이라서 없는 분도 있고 뭐 반대로 뭐 여기에는 일부만 이제 갖고 계신 분도 있기 때문에 어, 당연히 대응 방법이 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뭐 제 브리핑으로 수익 탈출도 가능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정말로 아, 이번 기회에 탈출을 마지막으로 원한다 하시는 분들만 연락을 주시면 라인을 따로 이제 개별적으로 좀 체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당연히 손절을 할 때도 계속 말씀드리듯이 그냥 이제 많이 빠졌으니까 하는 게 아니고요. 전략적으로 뭐 최대한 올라왔을 때 또는 기술적 반등이 이제 예상이 될 때 또는 어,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 이렇게 전략적으로 하는 게 맞고요. 매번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를 하시면은 손실 볼 때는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그때보다, 어, 제가 처음에 손절을 권해드렸을 때보다 추가 하락이 좀 많이 나오면서 금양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기술적 반등을 오히려 수익으로 좀 가져갈 수 있게, 어, 저는 문자 주시면 단기로 또 타점 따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매매 방식을 좀 바꾸셔야 한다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저는 이거 구만 원에 사서 못 팔아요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계좌 손실이 늘어나는 건 당연한 거고 기회비용도 놓치고 계시고 수익 나는 종목도 놓치고 계실 겁니다. 손실은 커지고 수익은 놓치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이게 뫼비우스의 띠도 아닌데, 어, 계속 반복되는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은 좀 당연히 반성을 좀 하셔야겠죠. 반면에 이제 주초에, 어, 제 브리핑 보고 이제 정리할 거 좀 빠르게 정리하시고 지금은 이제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어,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수익 매도 나가고 있기 때문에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어, 전반적인 시장 상황 그리고 금양의 흐름은 여기까지 체크를 좀 해드릴 거고요. 저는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수익 낼 만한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인지, 어떻게 이제 매매를 좀 해야 되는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분석 차분히 이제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이제 개인 종목 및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 한 번씩 꼭 체크를 좀 해보시고요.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방송도 당연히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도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가 오늘 봐야 될 종목은 저스템이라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제조 장비 생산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다양한 기술을 통해서 디스플레이 및 이차전지, 태양광 등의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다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제 뭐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반도체 수율을 향상시키기 위한 질소 퍼지 기능이 포함된 제품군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주 고객처로는 짱짱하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어, 이렇게 등이 있습니다. 어, 저스템의 이제 장비 제품들은 웨이퍼 표면 제어와 이물질을 제거해서 반도체 생산 수율 감소를 방지하는 게 주된 목적인데요. 어, 지금은 신규 사업으로 오엘이디 및 태양광, 그리고 이차전지 열처리 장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저스템은 좀 눈여겨봐야 될 점이 반도체 업체들의 이제 불황 속에서도 이러한 이제 좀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십일 년도 대비해서 매출액은 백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 그리고 타 반도체 장비 기업이 연평균 매출액 성장률이 평균 십오 퍼센트에 머물 때, 어, 저스템은 성장률이 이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좀 안정적인 매출 성장과 좀 높은 영업이익률을 유지 중인 그런 좋은 기업이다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슈 보면서 제가 이어서 체크해 드릴 텐데요. 어, 저스템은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엔투 기류 제어를 통해서 수율 향상을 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 관련 모듈 시스템들을 국내외 주요 반도체 장비 회사에 납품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최근에는 어, 이제 글로벌 아이디엠 업체 외에 신규 고객 확보와 반도체 공정 미세화 니즈에 따라서 신규 매출 모멘텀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원래부터 이제 안정적인 실적과 영업이익과 그리고 추가로 기대되는, 어, 신규 고객이 이제 추가로 기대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도 이제 국내 점유율 일 위 기업인데다가 해외 점유율 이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수혜는 당연히 클 수밖에 없고요. 이에 대한 주가 상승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차트를 한번 보면서 볼 텐데, 어, 이렇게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지금 단기적으로 시장이 많이 올랐고 이에 대해서 좋은 종목도 그냥 시장 영향에 어, 좀 쓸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듯이 어, 좋은 종목도 수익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항상 매매 타점 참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해나갈 필요가 있고요. 저도 이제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저스템이 이제 어떤 면에서 좋은 종목이고 어떤 게 기대되는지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진짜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당연히 세세하게 라인을 좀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네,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시면 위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장에 좋은 종목은 참 많습니다. 다만 좋은 종목도 이제 시장 흐름에 맞춰서 매매하지 않거나 이제 맞춰서 매도를 하지 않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항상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은 어 이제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을 좀 제대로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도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이걸로 이제 브리핑이 끝이 아니라 당연히 이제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동섹터나 테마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 함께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번 기회를 토대로 진짜로 수익 한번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 문자 주시면 되고요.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이제 좀 진단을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이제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이 좀 많이 나셨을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다음 시간에 좋은 종목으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저스템이라는 종목 브리핑 짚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